이, 이게 이것도.
따봐, 은채야. 음.
왜 이렇게 묶어놨어요?
뭐 새들이 따먹을까봐. 할머니가 우리 은채 먹으라고. 우리 은채 먹어야 되는데, 아유, 이거 애들이 먹었는데. 아무도 못 따먹게 하려고 이렇게 숨겨놨지. 우리 은채.
거미다.
음.
응, 거미도 있지.
여기도 있잖아. 거기가.
원래 거미들 이런 게 많아.
응, 짜봐. 우리 은채 요거 따. 밑에도 있잖아. 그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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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떼굴떼굴.
아, 맛있어.
개미도 주나. 개미.
음, 따봐 한번 채야.
개미.
아이, 개미, 개미 주지 마.
아니야. <laughs> 개미 주지 마.
왜?
개미는 다른 거 먹으면 되지.
개미 왜 줘? 개미가 막 여기 이거 떨어진대. 뭐야, 개미가 먹었어? 아니.
하나하나 따봐, 은채가.
응, 요거, 응, 맞네.
색깔이 변한 게 있지. 어, 그렇게 보라 색깔로 된 것만 따면 돼.
왜?
응.
어, 초록 색깔은 못 먹어.
왜?
아직 익어가고 있어서.
안 익은 거. 응. 은채, 요거 하나 따서 먹어봐. 이거 제일 크다. 먹어봐. 이건 약, 이건 약 안 한 거라서 뭐 그냥 먹어도 돼.
어때?
요거는 따지 마. 아이고, 아이고.
수박 있네.
이거 봐봐.
감자 캐러 갑시다.
오이, 오이도 따야지. 이따가 오이도 따자.
네, 오이도 딸게요.
오이도 따고, 저기 호박도 따고.
오이도. <gasps> 오이 많다. 어머, 어머니 여기 막 감자가 조그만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 판에서 버린 거야.
아, 버린 거예요? 오. 은채야, 저쪽에 가봐. 할머니 있는 곳으로.
이리 와, 은채야. 아이고, 이거 봐. 은채야, 여기 앉아봐. 요거, 요거 한번, 이거 잡아봐. 할머니랑 자꾸, 자꾸 뽑자. 하나, 둘, 셋. 어휴.
<laughs>
오, 이거 뭐야? 싹이 났네. 감자에 싹이 났어. 이거 못 먹는 거야.
어머, 어떡하지요?
파라네. 이거 다 못 먹겠네. 아이고.
아이고, 다 파래졌네?
음.
그치? 파래진 건 못 먹어. 이런 것들은. 이거 봐봐. 여기. 은채야. 감자가 나오지? 여기다 담아야지. 감자. 이거 봐. 은채 여기 파봐.
감자 담아주세요.
이거 봐. 은채 거기 말고 여기. 이쪽에. 으쌰, 으쌰. 오! 오! 감자 나왔지? 이거 감자 저 바구니에 담아야지?
우와.
감자? 흙, 흙장 나는 게 좋은 거구나, 얘는.
응.
그치?
은채는 감자 말고 달팽이 캐러 왔네.
<laughs> 달팽이 잡으러 온 것 같은데?
음. 봐봐, 은채야. 봐봐, 봐봐. 몇 마리야? 몇 마리 있어?
얘네들 나무 또 있, 또 있어.
또 있어?
응.
거기다가 넣어줘.
아니, 그냥 달팽이는 없, 없는 것 같아.
여기도 봐. 이거 봐. 단호박 봐.
어,
그래?
단호박 엄청 많, 엄청 크지?
지, 지영,
지렁이가 얘 단애 같, 얘 뭐야? 지네 같아.
지네?
응. <laughs> 은채야, 저기 달팽이 있다.
응.
응.
달팽이 내 다리에.
<laughs> 은채야, 여기 있다.
다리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달팽이. 응. <laughs> 달팽이밖에 안 보이나 보다, 은채.
응.
여기도 있어, 은채야. 응.
어, 호박.
근데 달팽이가 땅 속에 살아요?
어?
흙 속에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풀, 풀 있는 데서. 살지. 이거 식혜 한 잔 마셔.
네, 어머니.
이거, 이거, 단호박 식혜래. 이거 언제랑 같이 먹으면 되지. 하나에다가. 한 모금 마셔봐. 시원하지?
엄마, 일로 와봐, 달팽이가.
은채야, 아이고, 달팽이가 난리가 났네.
달팽이가 이해. 이게 뭐예요?
이거 단호박 식혜. 맛있지 않아?
아, 또.
맛있지? 응. 아이고, 은채 아주 그냥 저기 달팽이 입으로 들어가게 생겼어. <laughs> 커피다 대니까 그냥.
그거 다 필요한 거야? 응? 그건 왜 넣은 채야?
아, 인천대 거랑 가서 나 비행기 만들기 하고
아,
이렇게. 응? 너무 크다. 아, 이건 그냥 이것도, 응? 이건 똑 튀어, 똑 튀어, 똑 튀어, 끝, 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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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자.
음. 이거 간식, 간식을 뒤에 놓고, 이거를 뒤에 놓고, 은채야, 간식을 원래 여기다가 놔야 돼. 그래야지 꺼내 먹기가 쉬워. 음. 많이 챙기네.
여기 주문 빵꾸는
그리고 빵꾸 안 나.
왜?
이거 튼튼해서.
자, 음, 아, 자,
선크림도 챙기셨네?
어, 똑똑똑똑 하려고.
<laughs>
자,
너무 많이 챙긴 거 아니야, 진짜?
자,
엄마 안 들어줄 거야. 정말 너가 혼자 들고 다녀.
응, 응.
오케이? 그래. <laughs> 은채야, 머리 띵 안 해? 괜찮아? 친구들이 다 자네. 미어캣이다. 은채 미어캣 알아?
어떻게 저렇게 배를 까고 누워있?
몰라? <laughs> 한번 봐봐.
야, 야성을 잃었어.
귀여워. 귀여워.
여기 일어나 있는.
어.
그래, 저 친구 하나 일어나 있네.
여긴 누가 있어?
여기는 없어.
없어? 음, 다른 데 가볼까?
저건 뭐야?
저거?
응.
벌인가? 벌레인 것 같아.
저건 아까 엄마 옷에 묻던 애 아닐까?
아까 엄마 옷에 저렇게 큰 게 붙어 있었어?
채야, 저기 엄청 큰 새 있다.
<laughs> 진짜. 어디?
앵무새 보여?
어, 제가 앵무새.
보여?
지금 먹느라 정신이 없어.
다 먹어가 이제.
진짜?
아유, 저거 저거 다 조각조각 내놓겠구나 했는데 조작하네.
아, 계란 잘 까는데 금손인데. 야, 저러면 달릴만 나겠다.
스피닝이야.
스피닝.
아.
그지? 하나야.
응?
하나보다 잘 깠어요.
응, 잘 깐다, 은채. 계란은 너무 잘 까는데? <gasps> 세상에.
우와.
<laughs>
야무지다 진짜 또.
그거 엄마 줄 수 있어? 고마워. 잘 먹을게. 은채도 먹어.
이제 또 한번 닦고.
음, 맛있어.
야, 이거 오 분 안에 보는데?
<laughs> 이야. 잘한다. 어때?
해.
재밌어? <laughs> 근데 이게 엄청난 다리 운동이 될 것 같아.
아, 아빠랑 엄마는 셋이 잠들어 있을 거야.
<laughs> 맞아. 힘들어서.
이거 한 시간 빌렸어?
와, 어떤 게 엄마고 아빠고 은채야?
오빠.
그거 누구야?
아빠.
응. 엄마는?
엄마.
<laughs> 은채는?
이거.
그래? 엄마. <laughs> 그렇구나. 잘 그렸어, 은채야.
엄마 머리카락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없잖아.
엄마가 그려. 나 머리카락 진짜 못 그리는데.
아니야, 잘 그릴 수 있어.
나는 아빠, 아빠 머리랑 은채 머리 하는 그리고 있어.
왜? <laughs> 귀여워.
엄마.